자, 삼백이십구 번. 방정식의 모든 근의 합을 A. 누구의? X의 x제곱 마이너스 팔은 x의 이엑스 플러스 칠에서의 합을 a라고 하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삼 마이너스 이엑스승은 삼의 삼 마이너스 이엑스승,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근의 합을 b라고 할 때, 이거 지금 삼백이십팔 번이랑 칠 번이랑 섞어 놓은 거네. 자, 그럼 얘가 지금 같아지려면 일단 얘는 밑이 동일한 경우고 얘는 지수가 동일한 경우야. 자, 그러면 일단 제일 단순하게는 얘랑 얘랑 같으면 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팔이랑 이엑스 플러스 칠이랑 같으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영이면 되고요. 그럼 엑마 오의 애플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x값은 마이너스 삼 또는 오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어, 그러면은 얘가 지수가 달라도 같을 수 있겠냐? 있다고. 누가? X가 몇이면 일이면. 그래서 x가 일일 때도 괜찮다. 그러면은 모든 근의 합이니까 요거 세 개를 더하시면 얼마예요? 삼이 나오겠네. 자, 얘가 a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일단 밑이 같으면 괜찮은 거잖아. 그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삼이랑 같으면 어차피 지수 부분은 똑같을 거니까 x가 여기서는 뭐가 나와? 이분의 칠이 나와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서 얘네들이, 얘네들이 달라도, 밑이 달라도 지수가 얼마면? 지수가 영이면 삼 마이너스 이엑스가 영이면 모든 수의 영승은 일일 거라서요. 이엑스가 삼이니까 x는 이분의 삼이 돼요. 그럼 얘네들을 더해주면 얼마니? 이분의 십이니까 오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의 b값이 오가 되고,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해주는 거니까 답이 십오가 아닌데 뭘 하나를 빼먹었나? x제곱 마이너스 팔, 이엑스 플러스 칠 맞고, 모든 근의 합을 a, 이, 삼, 삼일 때, 오일 때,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얘가 삼일 때, 이분의 칠, 제가 영일 때, 이분의 삼, 두 개 더하면 이분의 십이니까 오. 잠깐만, 뭐 잘못했나 한번 보자. 아, 내가 안 보고 있는 게 있었어. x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 그랬으니까 x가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되는데 그럼 얘가 안 되죠. 그래서 얘가 삼이 아니고 조건 하나를 안 보고 있었네. 두 개 더하시면은 육이 되고요. 그럼 여기서는 b가 되는 거 맞지? 둘 다 이분의 일보다 크니까. 그래서 곱해 주시면은 얼마다? 삼십이다.